삼월 운세. 원숭이띠 쥐띠 말띠. 현금 나간다. 삼월은 칠살이 와서 뺏기는 기운입니다. 금전 손실 관재수 구설수가 오는 달. 원숭이띠 쥐띠 말띠와 사주에 신자오가 있으면 삼월은 조심해야 합니다. 원숭이띠 쥐띠 말띠 분들 미리 대처하세요. 구독 좋아요로 닫힌 운을 열어보세요. 첫 번째 원숭이띠. 재물 손실 인간관계 사행성 조심. 삼월은 육해살과 원진귀문 작용. 일의 어려움과 미움 원망 드는 달. 어떤 일이든 성급한 결정은 금물. 특히 남자는 배우자에게 상처 주는 말과 이성관계 조심. 재극인으로 재물 욕심은 손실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말띠. 재물 손실 건강 말조심. 삼월은 도화살로 인기 상승운. 운기 상승세와 하락세의 선택의 달. 과유불급. 삼월은 행동을 조심. 도화가 오면 바람기와 구설 지출이 생기니 유의. 화기가 강하면 성급해지고 스스로 잘못을 자초. 눈과 심장의 무리. 유의하세요. 유흥과 이성은 재물 손실로. 일에 집중하시면 성공. 여행이나 베풀무로 돈을 쓰는 것도 방편입니다. 세 번째 쥐띠. 사고수 건강 관재수 조심. 삼월은 형살과 육해살입니다. 힘들고 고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부부 불화를 조심. 신경이 예민해지고 일에 막힘이 생깁니다. 어떤 일이든 성급한 결정은 금물. 사건 사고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형살과 육해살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바로 잡는 과정입니다. 조급함을 멀리하시고 차분하게 보내시면 됩니다. 쥐띠 원숭이띠 말띠 여러분. 삼월은 베품과 공부 명상이 길하게 작용합니다. 한 달 운인이 잘 넘기면 새로운 달이 옵니다. 웃음보다 좋은 부적은 없습니다. 긍정적인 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복받으세요.